안녕하세요. 땅땅입니다. 실전경매 이 기 수강하셨던 분들을 위한 경매법정에서의 인터뷰 수업에 대해 공지드립니다. 일 기와 이 기 모두 무료로 진행된 강의였지만 그 가치는 수백만 원짜리의 견주어도 아깝지 않았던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. 절실함이 가득하셨던 이 기분 육십 분께 진심을 담아서 가르쳐드렸던 만큼 앞으로도 홀로 설 수 있도록 마무리 지어드리기 위해 특별 수업을 준비했습니다. 딱 하나 제 낙찰자 인터뷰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십여 년 동안 경매 법원에서 수백 명을 인터뷰하면서 물론 친절했던 낙찰자도 있었지만 눈으로 또 입으로 싸다구 맞고 비굴하게 매달려가면서 얻은 귀한 기술입니다. 제게는 아끼는 것을 알려드리는 만큼 앞으로 경매를 계속하실 의지가 강한 분이라면 진짜를 얻기 위해선 해야만 하고 해내야만 합니다. 딱 실전 경매 이 기분들만을 위함이며 오월 구일 화요일 제주법원 경매법정 앞에서 오전 열 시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차후에는 법정에서 뵙더라도 인터뷰 기술만큼은 가르쳐드리지 않을 예정이오니 꼭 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께서는 시간 맞추어서 오시기 바랍니다. 더불어 오월 구일에 있을 매각 물건들을 살펴보고 오는 것은 필수입니다. 물건을 알아야 인터뷰도 가능합니다. 도전하시는 분께는 현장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 알려드리겠으니 이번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셔서 실전 경매 능력을 더 단단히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그럼 법정에서 뵙겠습니다. 땅땅이었습니다.